이쪽으로 왔을 때 지금 이 열 공간에 왔어요. 이 열 공간은 한 이 정도 느낌이 돼요. 그리고 지금 제, 제 누워볼게, 누워볼 건데 한번 어떤가 한번 볼게요. 머리를 이쪽에다 두고 실제 길이는 설계적인 길이 치수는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끝까지 한 백구십.
아, 네, 안녕하세요. 김벤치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스타리아 전시 현장에 왔는데 여기는 고양 모터 스튜디오고요. 한번 오늘 스타리아 전시 모델 세 대가 전시되어 있고요. 음, 그 중에서 오늘 첫 번째 차량은 스타리아 투어러 십일 인승입니다. 차박을 위해서 특화된 풀 플랫 시트가 적용된 차종이죠. 같이 한번 외관 살펴, 간단히 살펴보고 외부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 기존 스타렉스 대비 전장, 전고, 전폭을, 전장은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나머지 전폭과 전고는 칠 센티미터 정도 기존 스타렉스 대비 좀 키웠어요. 그래서 전폭 자체는 카니발하고 동일합니다. 약 이 미터 정도 하고요. 옆쪽으로 가보시면은 휠베이스가 있는데 이 휠베이스도 기존 대비 약 칠 센티미터 정도가 스타렉스 대비 증대되었죠. 그래서 실내 공간은 상당히 넓은 편이고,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최신 뭐 주유소에 세차장 들어가냐? 어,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카니발도 아마 안 들어갔었거든요. 좀 개선되면 나중에 나오는 뭐 세차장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고, 어, 플로어 높이는 약 사 센티미터 정도를 기존 대비 좀 낮췄어요. 사 센티미터 낮추고 전고를 전체적으로 기존 대비 칠 센티미터 정도를 높였기 때문에 약 내부 실내 공간은 십 센티미터 정도 좀 높여졌습니다. 기존 스타렉스 대비해요. 그래서 실내 공간은 나름 괜찮고요. 보시면은 또 하나는, 어, 이 스텝고가 있거든요. 기존 스텝고가 조금 낮았는데 지금 이 차는 스텝고가 조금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단차는 기존 대비 약 십 센티미터 정도가 차이가 나죠. 제가 한번 볼까요? 치수를 지금 잴 수는 없는데 지금 보시면 이 정도 느낌인데 어떤가요? 조금 성인이 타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일반 어린이가 타기에는 조금은 높아 보여요. 기존 대비 한 스텝고가 한 오 센티미터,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높아졌거든요. 그다음 위 플로어는 밑으로 사 센티미터 낮, 낮아져 가지고 요 더 차이는 더 기존 대비 적어졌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디자인적으로는 이미 많이 보셔서 첫 느낌은 어, 지금 power sliding door가 적용이 되어 있죠. 카니발하고 거의 동일한 옵션입니다. 아마 요 뒤에 있으면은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지는, 그 smart sliding door 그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뒤쪽 파워 트렁크는 적어도 이제 멀어지면 자동으로 닫혀지는 그 카니발에 적용된 그 기능이 적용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아마 이제 이런 감지 센서가 있어서 여기 어느 정도 하중을 받게 되면 막아주죠. 한번 측면부 느낌은 이게 차가 흰색은 썬팅을 특히나 해야 될 것 같고요. 실내 공간, 유리 공간이 좀 커서 그래서 이 차도 지금 실내 썬팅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투어러 모델은 그 라운지 모델하고는 다르게 전면부 디자인이 좀 범퍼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잠깐 보게 되면은 전방에 카메라가 이렇게 있고요. 약간 케이 에잇에도 들어간 그런 범퍼하고 그릴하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네, 다음으로 측, 측면부로 한번 잠깐 가볼게요. 어떤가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전면부 이렇게 유선형에 <laughs> 쭉 떨어지는 그 디자인이 좀 특이해 보이죠. 그리고 후면부로 왔는데 후면부 디자인은 뒤에 리어 글라스가 위쪽부터 끝까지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보시면은 이쪽 이 라인하고 요 라인하고 이렇게 다니져 있어요. 이렇게 좀 차이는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디자인을 채택한 게 아마 뒤쪽에서의 좀 더 매끄러운 디자인, 통합된 디자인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처음 나온 거는 투싼 신형에서 나왔는데, 투싼 신형에서도 리어 글라스 유리를 끝까지 이었고 엠블럼을 그 위에다가 안쪽에다가 넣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거는 이제 볼록하게 유리 위쪽으로 이제 별도로 부착을 했는데, 최대한 유리의 면적을 좀 크게 해서 디자인적으로 좀 가져가는 것 같아요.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은 있어요. 조금이라도 이쪽에 이제 충격이 가해지면은 위쪽 유리까지 깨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범퍼가 충돌이 되게 되면은 그래도 나름 높아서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전면 유리하고 측면 유리는 강화 유리인데 이 유리 자체에 붙게 됩니다. 그리고 유리에 같이 붙어져 있죠. 필름이 입혀져서 내측에. 투어러 모델이 좀 아쉬운 게 이렇게 벌브 타입의 램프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잖아요. 자세히 한번 볼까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돼 있고, 램프는 요, 요 정도까지 리어 램프가 이렇게 있고요. 근데 제가 키가 백칠십일 정도인데 머리가 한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느낌이라서 크게 불편하진 않아요. 근데 장시간 이렇게 한다 하면 불편할 것 같은데 잠깐 잠깐 있기에는 괜찮고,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뒤쪽으로 갔을 때 여기는 썬루프가 있는 모델이거든요. 근데 썬루프는 나, 나름 그래도 한 거의 일 미터 가까이 전후폭이 있어서 카니발들이 좀 유리한 점은 있는데, 썬루프의 장점은 이렇게 지금 열게 되면은 이렇게 헤드룸 공간이 좀 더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은 공간에서 했을 때 이 정도 머리 느낌이 있고요. 이쪽으로 왔을 때 지금 이 열 공간에 왔어요. 이 열 공간은 한 이 정도 느낌이 돼요. 그리고 지금 제, 제 누워볼 게, 누워볼 건데 한번 어떤가 한번 볼게요. 머리를 이쪽에다 두고, 실제 길이는 설계적인 길이 치수는 여 끝에서부터 여기 끝까지 한 백구십 몇 센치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일 점 구 미터가 넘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고 생활하는 데는 불편함 없을 것 같아요. 크게 제가 누웠을 때도. 그리고 이쪽 실제로 치수를 좀 보면은 시트를 조수석을 좀 뒤로 밀었는데 완전히 붙어 있죠. 일 열 좀 밀면은 더 괜찮을 것 같고, 이게 좀 좋은 점이 뭐냐면 지금 이거는 시트의 레일이 락킹이 돼 있어서 고정이 돼서 전후로 이동이 안 하거든요. 나 한번 이동을 시켜볼게요. 보-, 화면이, 화면이 좀 어둡게 나오는데 보시면은 지금 위치가 요 시트를 최대한 앞으로 해서 락킹이 된 상태고, 요 시트도 최대한 앞으로 보낸 겁니다. 일 열 운전석, 조수석 시트도. 그런 상태에서 이 정도 지금 공간이 남아서 이거, 여기를 또 채워 넣어 볼게요. 보시면은 시트를 지금 최대한 앞으로 한 상태고요. 이 열은 지금 삼 열도 최대한 앞으로 한 상태인데 락킹이 돼 있어요. 그게 단차를 보시면은 단차가 요 정도 나요. 그래서 위에 매트를 좀 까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트가 없으면 조금 이물감이 느껴질 것 같아요. 평탄화가. 이렇게 하다가 좀 약간 올라와요. 약간. 그리고 이렇게 고정이 안 되거든요. 저는 움직이거든요. 고정이 안 돼. 완전히 헤드레스트를 뺐는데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그냥 사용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가운데도 어떤 박스 뭔가 수납 공간으로 안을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평탄화 느낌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약간 경사도가 있고요. 이쪽이 좀 낮고 위쪽으로 갈수록 조금 높아져요. 그래서 머리를 저쪽에다가 두어야 됩니다. 시트를 앞쪽으로 최대한 이렇게 밀어서 차박할 수 있는 풀 플랫 모드로 했을 때는 이렇게 이 정도 한 일 미터 정도, 팔십 센티미터, 일 미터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는 이런 공간이 좀 있습니다. 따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나오게 되면 이 요 트렁크 도어가 어느 정도 높이냐면 제가 백칠십일 정도니까 한 백구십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요 높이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개방감은 괜찮은 것 같고요. 옆쪽으로 이렇게 전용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뭐 차박 이렇게 할 때 뭐 모기장이라든지 텐트라든지 이런 거는 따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현대 genuine parts 옵션 그런 걸로요. 또 하나는 저 안쪽 커튼이 보시면은 일 열하고 이 열 이후부터 가릴 수 있는 커튼이 캠핑카인가요? 그 옵션에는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차에도 옵션으로 따로 넣어줄지는 그건 모르겠어요. 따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옵션으로 그런 게 나오는지 아마 애프터마켓에서는 따로 나중에 그런 게 개발돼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 측면부도 실제로 이렇게 커튼 아예 가릴 수 있는, 프라이버시 차원에서 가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애프터마켓에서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차에는 지금 따로 옵션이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sunblind라고 하죠. 햇빛 가리는 그런 게 적용되어 있는 모델은 아니에요. 라운지 모델은 아마 적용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옵션으로 넣으면, 네, 보시면은 이 열하고 삼 열 탑승하려면 이 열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탑승을 하면 되고요, 이쪽으로. 그 다음에 삼 열 같은 경우는 이 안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때는 이제 사열을 쓸 수가 없어서 사열을 더 뒤로 해서 하면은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 열을 맨 뒤로 했을 때 무릎 공간이거든요. 이렇게 이 정도 나옵니다. 무릎 공간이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가요. 이 열 앉았을 때 이 열 시트를 좀 앞쪽으로 해놨습니다. 좀 앞쪽으로 해놨고 주먹 한 개 반 정도 이렇게 들어가요. 어, 락킹이 안 되네요. 맨 앞에 하고. 지금 이게 그냥 락킹된 상태고 앞으로 하면 중간에 락킹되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앞으로 된 거고, 지금 삼 열 시트도 보면은 삼 열이 지금 최후방에서 락킹이 됐고 그 다음에는 락킹이 안 되고 중간에 락킹되는 구조가 아니에요. 십일 인승 투어러 모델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나머지 차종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